어, 여러분, 오늘 먹방은 새해 설날 먹방이에요. 모듬전이고요. 동그랑땡, 산적꼬지, 배추전, 동태전 이렇게 가져왔어요. 잡채, 고사리, 시금치, 김치, 여기는 도라지 이렇게 해서 가져왔고, 이거는 나물들이랑 비빈 밥이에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들어. 음, 우리 집은 제사를 안 지내. 그냥 우리끼리 끼떨라고 하는 거야, 음식도. 잡채, 야채를, 야채가 밑에 있어서 급해가지고 그냥 막 가져왔어. 음. 음. 요번에 도라지 진짜 맛있게 됐더라. 나 이거 너무 잘 알아. 밑에 집에 전 냄새 뒤집어졌어요. 갑자기 밥 먹다 너무 슬픈 얘기하면 그렇지만, 옛날에 나 처음에 이러고 산다고 나와가지고 가족들도 못 보고 이랬을 때 명절이 너무 싫었어. 집에 있는데 막 전 냄새가 진동을 하고 이러는데 그 전 냄새에 막 나의 기억들이 있잖아. 막 명절 때 가족들이랑 보냈던 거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냄새의 추억들이 확 오니까 너무 그래서 맨날 울었던 기억밖에 없어. 갑자기 이렇게 슬픈 얘기가 나온다고? 음, 그랬다고 합니다. 풍자가. 음, 뭐든 해도 돼요. 풍자는. 그럼 나 제주도 좀 갔다 와도 될까? 음? 음. 남는 전이 없을걸? 왜냐면은 전을 나도 좋아하고 유서방도 엄청 좋아해서, 그리고 전을 많이 안 부쳤어. 음, 남는 거 없을걸? 다 먹을걸? 아, 저, 저 무당 아니고요. 저 그냥 평범한 젠더예요. 잘못 들어오셨어요. 저 무당 아니에요. 동태전. 저 무속인 아닙니다. 금기어를 봐주세요. 신점 안 봐드려요. 여기에다가도 잡채 넣었어요. 꼬지예요? 맛살, 햄, 쪽파, 단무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
I love it.
진짜 오물오물 하실 때 입을 안 벌리시네요.
박보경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저도 똑같이 해봤는데 어려워요.
남은 연휴 설날 연휴 행복하.
저 옛날 방송 보시면 저 쩝쩝거리는 거 엄청 심했거든요. 이 정도? 그런데 욕을 하도 먹다 보니까요, 쩝쩝거리지 말라고 막 쩝쩝충이라고 그러고 저한테, 제가 그 버릇을 고쳤잖아요. 어디 가면은 사람들이 약간 눈칫밥 먹고 사는 줄 알아요. 저 이렇게 해서 먹어서 욕 먹으면은 고쳐지더라고요.
밥 먹는 걸 천삼백 명이 보는 기분은 뭘까요? 혼자 먹는 기분은 아니에요. 막 소화 안 되지 않아요? 막 되게 정신없지 않아요? 이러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다 같이 밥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음, 우리끼리 밥 먹는 느낌? 그냥 너네는 밥을 안 먹는 거? <laughs> 그런 필? 꼬지. 언니 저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려고. 설날 지나면은 다 그런 이제 쓸데없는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우곤 하지. 그럼 뭐해? 이제 또 설날 지나서 느끼한 거 먹었으니까 이제 또 매운 거 먹어야지 이제. 슬슬 배부르기 시작했다.
야식으로 마라탕 시켰어요. 누나는 못 드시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맛있게 드세요.
마라탕 얘기하지 말아줄래? 나 갑자기 속이 또 안 좋아졌어 지금. 어, 마라탕 너무 최악이야 진짜. 내 주위에 마라탕 다 좋아해. 나만 싫어해. 아니 우리 남동생도 마라탕 진짜 좋아하거든? 얘 마라탕은 뭔 맛으로 먹니? 응? 그 고추기름 둥둥 떠있고 얘 그거 아무 맛도 안 나고 이거 뭐 매웁지도 않고 뭐 이상한 냄새나 나고 그걸 왜 먹니? 그 맛에 먹는 거야. 훠궈도 솔직히 내 입맛에 안 맞는데 인천에 훠궈집이 있는데 거기 한번 내가 모르고 들어갔어. 되게 약하게 내 향신료를. 근데 거긴 좀 괜찮더라고. 근데 한 번은 세이랑 강남에 먹으러 갔는데 너무 맛없더라.
님 슈퍼채팅 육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거기 너무 세더라. 그래서 향신료가 안 맞나 봐. 투움바 어땠어 하이야? 진짜 맛있지 않니? 분명 아는 맛인데 처음 먹어본, 먹어본 맛이었어요. 저는 스파게티 중에 제일이었어요. 풍자 언니한테 거짓말이라고 한 거 너무 사죄드려요. 존맛탱이에요. 그래 맛있다니까! 그놈의 마라탕보다 훨씬 나아! 음, 그만 먹을래? 배부르다. 자 여러분 오늘 먹방 여기까지 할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디저트로 센베이로서 <laughs> 이게 뭐라 그러지? 센베 과자라고 하나? 센베이라고 하지 않니? 나만 또 그렇게 부르는 거야? 윙가 윙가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음. 아 전병 전병. 알지? 누가 이런 거 사오면 뭐야 무슨 이런 거를 사와 이래놓고서 누구보다 진심으로 먹고 있음. 아니 이걸 안 나오니까 사온 거야 우리 집에. 박스채로 사오는 거거든. 어, 아니 무슨 이거 아니 무슨 노인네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랬거든. <laughs> 나는 이 센베 과자 중에 김 안 묻어있고 생강 안 묻어있는 거 제일 좋아해. 기본. 왜 여자로 수술한 이유가 뭐야? 센베 먹으려고. 저게 엑설런트 아이스크림 올리면 맛있겠다. 아, 저 오빠도 좀 살았던 사람인가 봐.
이거 알지? 잘못 먹으면 입천장 창 나는 거? 만다린인지 오다린인지 뭐, 그 뭐 그거 있잖아. 뭐라 그래 이거? 이거 동글동글한 거 황고부증 있는 거? 뭐라 그러지? 오란다? 어. 이거 잘못 먹으면 이빨 안에 임플란트 할 수 있음. 이거 먹으면 어금니 한 삼 센티미터 이렇게 길어지잖아. 거기 하도 껴가지고. 음. 음. 다 먹었다 싶을 때 이빨 하나 떼면 또 새 거가 나와. 야 무슨 배부르다면서 센베를 무슨 야 두 박스를 먹을 일이야 그거. 아 씨발 생강이야. 먹어야지 어떡해. 어우 생강. 난 먼 길을 떠나야 해. 그동안 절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먼 길을 떠나야 해요. 미안해 갑자기 드립.